제가 진화심리학 책을 지난번에 한번 소개하고 나서 그 작가님이 쓰신 또 다른 책을 읽던 중에 너무 이게 진도가 안 나가서 중간에 이제 다른 대중서를 하나 이제 찾았습니다. 이 책은 신간인데요. 일본인 진화 심리학자가 쓴 책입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인이 쓴 책을 읽어보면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독자들을 많이 배려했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너무 어렵게 쓰지 않으려고 하고 최대한 핵심만, 요점만 전달하려는 그런 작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진화심리학을 훨씬 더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게 해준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진화심리학을 좋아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는 제 세계관 자체가 뭔가 좀 결정론적인 그런 시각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서 인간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전제로 사람을 보게 되는 거죠. 나 자신의 작은 습관도 바꾸는 게 너무나 어려운데 상대방을 바꾸려고 한다는 것은 대단한 오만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뭐 연애를 하든 직장 생활을 하든 모임을 가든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조금씩 살펴보면요. 저도 항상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도 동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은 대체로는 동물적인 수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예쁜 여자를 봤을 때 발기가 된다거나 멋진 남자를 봤을 때 동공이 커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몸에서 열이 나고 이런 현상들이 자유의지로 통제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결국엔 이렇게 신체적으로 자동화된 특성들이 우리의 사회생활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 그래서 개나 원숭이가 특별한 훈련을 받지 않는 한 배고픔을 참을 수 없듯이 인간에게도 할 수 없는 일이나 무심코 하게 되는 일이 아주 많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삼중뇌 이론으로 보자면 파충류의 뇌와 포유류의 뇌 수준에서 많은 사람들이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인류사에서 가장 마지막에 진화한 인간의 뇌 영역, 전전두엽이라고도 하죠. 네, 그런 영역은 우리의 행동을 통제하는데 정말 미미한 역할밖에 하지 않는다는 것을 뇌과학적인 실험이나 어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는 인간의 행동을 보면서 충분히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노력이라는 주제를 얘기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저의 시각은 노력해도 되지 않는 게 대부분이다. 노력해서 되는 게 뭐가 있냐 그러면 아주 짧은 시간에 하는 다이어트 아니면은 뭐 벼락치기 시험 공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가능할 수 있는 거죠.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잘생기지 않은 거, 성격이 나쁜 거, 욕구를 통제하지 못하는 거, 이런 것들은 내 탓이 아닌 거예요. 그냥 조상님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 정신 건강에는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유전자의 명령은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저도 정말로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사람마다 다른 유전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침팬지하고도 99% 이상 유전자가 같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똑같은 인간이니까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야 라든가 끊임없이 노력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 이런 말을 사람들이 쉽게 하는데, 자, 그래서 유전자의 영향력을 모르는 사람이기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현실에서는 노력이 부족해서 신념이 약해서와 같은 말로 당사자의 탓으로 돌리고 있는 게 지금 우리가 사는 인간 사회다. 좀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들자면 정말 뛰어난 기억력의 소유자가 있어요. 서번트 증후군, 자폐아 같은 사람이 있는데 실제 이 김픽이라는 사람이 책을 수천 권을 암기를 했을 정도의 천재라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옷을 입는 것 같은 정말 간단한 행동은 타인의 도움을 받아야 됐다고 해요. 우리 개인의 능력이라는 거는 모든 것을 잘할 수가 없게 돼 있다는 거죠. 한쪽이 발달하면 다른 부분에서는 상당히 열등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김픽이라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이 뇌들보, 이게 뇌량이라고 하는 부분이 맞죠? 이 부분에 있는 신경회로에 문제가 있어서 뇌 기능이 편중돼서 이렇게 발달을 한 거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성이라는 거는 유전자의 명령에 따라 만들어진 것이다. 그 다음에 20세기까지는 체격이나 신체 능력 같은 외면은 유전자에 의존하지만 계산 능력이나 성격 같은 내면은 유전자와 관련이 없다고 여겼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생물학적 연구를 보면 유전자는 수학이나 음악 같은 모든 분야의 능력은 물론 성격에도 크게 영향을 미쳐서 인간의 내면과 외면을 바꾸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런 거를 우리가 이성을 만나는데 적용한다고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누군가를 만났어요. 근데 다른 건 다 마음에 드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성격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그 성격을 내 맘대로 개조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는 대단한 욕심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미 유전적으로 그 성격을 타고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쏟을 수 있는 노력의 총량에도 생물학적인 한계가 있다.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은 재능이나 개성과 흥미를 가진 대상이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노력을 쏟고 있는 것이다. 노력을 할 수 있는 어떤 유전적인 기질이 바탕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행복한 인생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바로 한 명의 인간으로서 노력해야 하는 것과 포기해야 하는 것을 구분하는 일이다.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꾸만 노력을 강조하고 누구나 할 수 있어, 나도 했으면 너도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정말 위험한 조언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거를 발견해 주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모두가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 하나만을 놓고 경쟁하는 그런 짓은 제가 볼 때는 너무나 어리석은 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몇 달 전에 돌아가신 이어령 선생님이 했던 얘기도 그거죠. 모두가 한 곳을 보고선 경쟁을 하면은 결국에는 1등은 하나밖에 될 수 없다. 각자가 원을 중심으로 바깥으로 뛰어가면은 모두가 1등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에 정말로 감동을 했어요. 이거야말로 정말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라는 거죠. 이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인간만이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이런 사회성이 발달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성은 수렵 채집 시대 때 협력 생활의 산물이다. 그래서 이런 협력 생활이 계속 발달하면서 언어도 발달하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현대 시대에는 더욱더 넓고 얕은 수준의 그런 관계를 맺는 것이 유리한 사회가 됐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나하고 가까운 가족들마저도 너무 깊은 관계를 유지하면은 거기서 수많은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이미 겪고 있죠. 느슨한 인간관계에서 보다 가치 있는 정보를 얻기 쉬운 경향이 있다는 것이다. 아무리 내가 블랙필 믹타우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하지 않을 수는 없는 거죠. 그게 이제 여자가 될 수도 있고 남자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쟁을 너무나 싫어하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덜한 여자들과의 그런 얕은 관계성 속에서 자기도 이제 어느 정도 혜택을 얻을 수 있다, 이제 이런 부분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좀 이상하게 받아들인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고 싶은 거는 내가 공유하는 정보들을 이걸 맞냐 틀리냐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 여기에 집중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에 적용할 수 있는 진리는 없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심지어 그 극도로 엄격함을 추구하는 그런 과학마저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론이 뒤집어지는 게 많잖아요. 우리 사회적인 관계는 얼마나 다양한 변수가 일어나겠어요. 그래서 뜨거운 심장과 차가운 머리, 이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요. 이거는 그 조선시대 때도 상당히 논쟁거리였던 철학적인 주제라고 알고 있습니다. 성리학에서 아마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걸로 들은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인간이라는 거는 이 열정, 뭐 열망 또는 뭐 야망 이런 게 담겨있는 그런 심장과 이성, 뭐 논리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이런 차가운 머리, 이 두 가지의 싸움이라는 거죠. 무엇이 더 우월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에 몰입했다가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상태를 구사할 수 있으면 만족스럽게 우리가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자기의 꿈을 따르세요, 뭐 내면의 뭐 울림을 따르세요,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무조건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과학적이어야 돼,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로 뭐 과학자들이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 과학자들마저도 어떤 답을 정해놓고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실험을 하는 경향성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과학적이라고 하는 결과마저도 상당히 주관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하는 모든 행동이라는 거는 감히 100% 객관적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유전자의 명령에 따라 작동하는 기능들의 집합은 뜨거운 심장이다. 그래서 현대는 사고가 복잡해져서 정해진 역할만 하던 패턴으로는 감당할 수 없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 반사적으로 하는 행동들은 이런 그 뜨거운 심장, 삼중뇌로 말하자면 파충류의 뇌와 포유류의 뇌가 작동하는 그런 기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의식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차가운 머리라고 하고 전전두엽의 기능이라고 했을 때, 이런 기능들이 지금 현대 사회에서 많이 요구하는 읽기나 쓰기, 수학이나 과학 이런 것들을 써먹고 훈련하는 기능이라는 거죠. 그런데 학교에서는 뜨거운 심장과 차가운 머리로 이루어진 우리 마음의 구조, 이 수렵 채집 시대와 문명 시대의 생물학적인 문화 차이를 가르쳐 주지 않은 채 어느 한 가지만 강요하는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렇게 그 소주제로 나눠가지고 우리가 실생활에서 흔하게 겪는 인간 행동들이 생물학적으로 왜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기 힘든 것은